녹화 스튜디오 정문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공기가 달랐다. 셀 수 없이 많은 음악 프로그램을 거쳐간 제작진들조차 오늘은 뭔가 심상치 않다며 속닥거릴 정도로 긴장과 설렘이 뒤섞인 특유의 정적이 세트장 바닥을 은근하게 데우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단연 이찬원이 있었다. 싱그러운 미소와 반짝이는 눈빛, 그리고 듣는 이의 마음을 애잔하게 간질이는 트로트 창법으로 이미 차세대 대중가요 디엔에이라는 별명을 얻은 그는 이번에도 노래가 좋아 시월 이십삼일 녹화분의 엔딩 무대를 장식하기 위해 스케줄표를 비워두었다. 그런데 기획 단계부터 제작진을 곤혹스럽게 만든 복병이 기다리고 있었다. 게스트 섭외가 마무리되던 날, 제작진이 준비 중인 주제는 가을 감성 리메이크였다. 문제는 대부분의 출연 가수들이 이찬원 정규 일 집 I'm Hero, 실제로는 임영웅 앨범이지만 방송에서는 다임 히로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기획된 스페셜 트랙 모음집, 수록곡을 너도나도 부르고 싶다고 의사를 밝힌 것이다. 회의실 화이트보드에는 제목만으로도 관객 심장을 두드리는 곡들이 쏟아졌다. 사랑의 결풀이, 어려도 괜찮아, 밤에 피는 장미, 편지 말아요. 그야말로 전곡 올킬을 연상케 하는 상황. 하지만 제작진이 가장 난감했던 건 각각 울림이 다른 퍼포먼스용 악보들이 한 회차 방송에 중첩되면 프로그램 콘셉트가 산만해진다는 사실이었다. 순간 그냥 다 시켜버리면 되지 않나요? 라는 막내 작가의 무심한 한마디가 팀장에게 일갈을 들었다. 가을 리메이크 특집이 이찬원 메들리 무한복부두로 비치면 시청자들이 호흡할 틈이 없잖아. 그 자리에서 최대 한 곡만 허용이라는 급한 결론이 도출됐고 곡 선택권을 두고 게스트들이 서류상 치열한 눈치 싸움을 벌이기 시작했다. 이때 등장한 해결사가 장윤정이었다. 그는 녹화 당일 리허설 사이사이 회의 테이블을 돌며 아무리 커버라도 원곡 감성이 살아야 한다며 조언했고 결과적으로 가수 한 명당 이찬원 표 리메이크는 한 곡으로 제한되었다. 제작진은 숨고를 틈을 얻었지만 정작 주인공 이찬원은 웃음을 참지 못했다. 내가 쓴 곡들도 아닌데 다들 유독 I'm Hero 트랙만 탐내시네요. 라며 미소 지은 뒤 그래도 제 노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거니까 감사한 마음뿐이라는 정성 멘트를 잊지 않았다. 그 사이 댄스 브레이크가 강조된 퍼포먼스 곡들은 일부러 뒤로 배치되었고 잔잔한 발라드 포지션이 먼저 무대를 달궜다. 녹화 당일 카메라 앞에 선 이찬원은 리메이크 격전에 대해 입을 열었다. 노래가 좋다는 주제에 맞춘 변주가 매력인 방송이잖아요.
후배 가수들이 제 곡을 자기 스타일로 재해석하면 그게 또 하나의 이야기죠. 인터뷰를 마친 뒤 그는 모니터 옆에 걸린 큐시트에 다시 한번 눈길을 주었다. 일부 계절에 스민 청춘, 이 부 밤하늘에 피는 노래, 그리고 엔딩에는 굵은 형광펜으로 국군의 맥박 박현빈 원곡이 적혀 있었다. 팀 색깔을 환하게 밝히는 에너지로 녹화를 마무리하겠다는 속내를 그대로 드러낸 셈이다. 본방 사수를 위한 떡밥은 이미 차고 넘쳤다. 그 중에서도 미리 유출된 메이킹 영상 한 토막이 인터넷 커뮤니티를 뒤집어 놓았다. 댄서들과 호흡을 맞추는 이찬원이 군무 동작 중 나 진짜 라인 맞추는 거 못하면 팬들 바로 댓글 달아요 라며 장난을 치자 안무 디렉터가 가수님, 팬들보다 제가 먼저 지적합니다 라고 받아친 장면. 십오 초짜리 이 하이톤 정답률 백 퍼센트 농담이 올라오자마자 조회수는 칠십만을 돌파했다. 웃겨서 돌려봤다가 노래 시작되는 순간 동공 확장된다는 댓글이 베스트에 올랐고 실시간 채팅창은 이찬원은 메이킹도 본편급이라는 밈으로 들썩였다. 제작진이 이번 회차에 공을 들인 이유는 무대 미학 때문만이 아니었다. 십일월 십일 방송 예정인 다큐멘터리 이찬원 백 일의 기록과 절묘하게 시간대가 맞닿아 있었기 때문이다. 다큐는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백 일간의 여정을 밀착 취재한 작품으로 출연진 인터뷰뿐 아니라 리허설, setlist 변경 과정, 그리고 백스테이지 눈물까지 담아냈다고 알려졌다. 싱글 I'm Hero로 데뷔 오 개월 차에 접어든 그가 정규 앨범까지 발표하고 전국 투어에 나섰던 속도감은 이미 뮤직 비즈니스 교과서로 언급될 정도다. 물고기뮤직 관계자는 콘서트 setlist는 물론 팬미팅 일열에서만 들을 수 있던 미공개 자작곡도 다큐에 살짝 등장한다고 귀띔했다. 절대로 방송에 내보내지 말자고 했던 찬원이의 폭풍 울음 장면이 담겼다는 소문까지 나자 팬덤은 보는 순간 채널이 잠겨버릴 정도로 감정이 커질 것이라며 만반의 준비를 다짐했다. 그런가 하면 회의실에 못다한 논쟁은 이번 엔딩 무대를 통해 깔끔하게 귀결될 분위기다. 제작진은 이찬원의 국군의 맥박에 관객 참여형 군악 리믹스 콘셉트를 얹고 여기에 엘이디 아미봉을 연동해 박진감 넘치는 광원 드론쇼를 기획했다. 쉽게 말해 관객석의 빛이 노래 비트에 맞춰 파도처럼 일렁이는 실시간 라이팅 코드가 설정된 것이다. 댄서들은 본 무대와 관객 통로를 수시로 오가며 구십 초짜리 브라스 편곡 파트에서 아미봉 색상 패턴을 초록 흰색 단일 레드로 급변시킨다. 군가 느낌이면서도 이찬원 특유의 밝은 기운이 한껏 살아나야 한다는 주문에 따라 후반부에는 사전 녹음한 육십 인조 합창단 목소리가 깔리고 현악 앙상블 고음과 함께 무대 천장 레이저포가 별들의 함성 패턴을 쏘아 올릴 예정이다.
조명 감독은 기획 의도대로라면 마지막 고음이 터질 때 카메라를 통해 별빛이 관객 머리 위에 떨어지는 장면이 잡힐 것이라고 예고했다. 이찬원 역시 엔딩 퍼포먼스의 키포인트를 귀띔했다. 후렴 첫마디에 도약하기 전에 관객석에서 필라이트가 하나씩 차례로 켜질 거예요. 그때 카메라가 제 얼굴보다 관객들의 눈빛을 먼저 잡는데 사실 그 눈빛이야말로 제가 엔딩을 하기로 결정하게 만든 결정적 이유예요. 그는 말끝을 흐리며 관객의 기대가 제 호흡을 이끌어 준다고 했다. 트로트 가수로서는 드물게 안무팀과 아이 컨택을 자주 맞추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제가 그냥 목만 풀고 라이브만 해도 좋을 수 있겠죠. 그래도 무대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 발짝 더 뛰어보고 싶었어요. 현장 분위기는 찬원 파워를 입증하듯 녹화 일주일 전에 이미 방청권 경쟁률 천오백 대 일을 기록했다. 공개홀 앞 스탠딩 라인에는 전날 밤부터 텐트와 돗자리가 등장했고 축구장 옆 숙박업소는 초단위로 예약이 마감됐다. 향긋한 커피 포장에 찬원아, 사랑한다를 새긴 트럭 카페는 이백 미터 줄을 이뤘고 슈퍼카에 디제이 부스를 얹은 이색 응원 차량까지 등장해 에스엔에스 인증샷이 분당 수십 장씩 쏟아졌다. 방역 수칙을 지키느라 관객 입장을 제한했음에도 입장권을 얻지 못한 팬들은 야외 대형 스크린으로 시선을 돌렸다. 현장 비둘기조차 흥얼거려야 할 만큼 거리 전체가 즉석 콘서트홀이 되었다. 제작진은 이 같은 열기를 두고 심야 도서관보다 조용해야 하는 녹화장에 축제장 같은 에너지가 흘러 들어왔다는 평가를 내렸다. 실제로 카메라 리허설 중 스피커 잔향음이 과하게 잡혀 마이크 세팅을 두 번 바꿨는데 엔지니어가 보통은 삼 킬로헤르츠 대역에서 치찰음만 잡으면 되는데 오늘은 팬들이 내는 오 소리가 이 킬로헤르츠 사 킬로헤르츠 대역에 밀집돼 대역폭을 넓혀야 했다고 웃으며 전했다. 그렇다면 방송 후 효과는? 이미 광고 시장은 민감하게 움직이고 있다. 자사 화장품 모델이 아닌데도 이찬원 픽이란 문구 하나로 특정 브랜드 쿠션 파운데이션 매출이 세 배 뛰어올랐다. 생활용품 업체는 찬원 굿바이더스트라는 공기청정기를 한정판으로 출시한다는 기자회견을 예고했고, 온라인 교육 플랫폼은 찬원이와 영어 챈슬러 콜라보 강좌를 수면 위로 띄우며 체험판 영상을 공개했다. 막내 작가는 이쯤 되면 방송 녹화 자체가 하나의 마케팅 플랫폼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정작 이찬원 본인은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결국 노래로 정리된다고 강조했다. 이번 엔딩 무대의 핵심은 군가 플러스 트로트 플러스 합창이라는 낯선 융합이지만 어디까지나 사람 냄새 나는 음색으로 돌아오는 결말이 중요하다는 것이다.
제가 무대를 화려하게 만들자고 아이디어를 내면 늘 마지막엔 관객 귀를 먼저 채우는가? 라는 질문으로 돌아가요. 그는 연습 도중 가장 신경 쓰는 포인트가 두 번째 훅에서 호흡이 거칠어지지 않도록 컨트롤하는 것이라고 귀띔했다. 관객 호응이 폭발할수록 동시에 더 섬세해져야 한다는 역설이 그가 말하는 인간 이찬원의 서사다. 녹화는 결국 새벽을 넘어가며 완료됐다. 엔딩 장면 리플레이 과정을 끝낸 제작진이 오케이를 외치자 객석에 남아있던 몇몇 팬들은 눈물을 터뜨렸다. 스태프들은 객석을 정리하며 찐 엔딩은 무대가 아니라 관객의 리액션이라는 농담을 던졌고 조명 감독은 조용히 기록용 폴라로이드 사진을 한 장 남겼다. 사진 속 무대는 이미 조명이 꺼졌지만 아미봉으로 물든 객석은 은은한 형광으로 반짝였다. 이찬원은 마지막으로 스태프 대기실에 들러 오늘 또 큰 걸음 배웠다고 인사를 건넸다. 다음번엔 겨울 느낌으로 가볼까요? 눈발 대신 펜라이트를 쏟아내는 건 어떨까요? 그는 쉬지도 않고 다음 그림을 구상했다. 그리고 물고기 뮤직 홍보팀은 이날 새벽 두 시 이찬원 백 일의 기록 티저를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했다. 몽환적인 피아노 인트로 위로 한 줄 자막이 깔렸다. 백 일, 백 번의 숨, 천 가지 노래. 팬들은 그 문장 하나만으로도 이미 다음 이야기의 문을 열어젖혔다. 이처럼 한 회차 방송, 한 번의 엔딩 무대가 지역 경제를 넘어서 공연 예술 생태계와 방송 포맷, 그리고 팬덤 문화에 복합적인 파급을 미친 건 전례를 찾기 어렵다. 트로트는 고정된 장르가 아니라 유연한 플랫폼이라는 증명이기도 하다. 그리고 우리는 곧 확인하게 될 것이다. 십일월 십일 밤 열 시 티비조선이 내걸 이찬원 백 일의 기록 자막이 뜨는 순간 지난 수개월간 쌓인 열기와 호기심이 어떻게 폭발하는지. 어느새 그의 노래는 음원이 아니라 하나의 세계관이 되었고 그 세계관을 따라가다 보면 괜히 귀가 간지럽다. 다음은 또 어떤 모습일까? 그 질문이 곧 이찬원이 준비한 새 무대의 첫 박자다.